자, 한 달 만에 마주한 미중 수출 통제 집중 논의를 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한번 반등의 모습 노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이 대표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미중 무역 협상의 기대감에 지난달 제네바 협의에 이어서 또 거시경제 불확실성이었던 중국의 무역 갈등이 자, 수그러지는 모습으로 기대가 되면서 시장은 다시 한번 반등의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첫날 여섯 시간 마라톤 협상을 했는데 자, 현지 시간으로 내일까지 지속 회의를 재개한다라고 얘기를 했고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양측과 함께 노력해 글로벌 성장에 대한 기여를 해야 된다라고 언급은 했는데 결국 트럼프의 입에서 또 찬물을 끼얹었죠. 네, 미중 이 차 협상의 첫날 빈손으로 트럼프 중국 쉽지 않다라는 멘트를 발언을 하면서 시장이 좀 브레이킹이 걸리는 것 같아요. 자, 이 발언으로 인해서 상승이 나오는 좋은 흐름 보이다가 브레이킹이 걸렸죠. 시장이 약간 살짝 눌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이 백구 케이 부분 지지 미리 알려, 안내해 드렸죠. 자, 이 부분 지지 하나 체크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자, 비트코인의 전략 그리고 시장의 흐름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지금 미국과 중국 무역 협상 재개에 드디어 삼 주 만에 다시 한번 십일만 달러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자산 시장이 긴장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되면서 일단 선물 시장은 숏베팅이 대규모 청산을 가졌죠. 자, 지난달 제네바 협의에 이어서 추가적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는 상황에서의 좋은 흐름 포지션을 갖고 갔죠. 자, 기존에 텔레그램에서도 조정받을 때, 자, 여기 유월 육일이니까 그 위에는 유월 오일이겠죠. 자, 백육 케이와 백삼 점 오 케이 박스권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만 언급드린 대로 우측으로 횡보가 좀 길어질 경우 유동성을 위해서 큰 흔들림 보여줄 수 있는데 백 케이, 백 케이 언저리 정도 예상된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미리 뭐다? 우리는 하단에서의 준비를 하고 있었죠. 자, 그리고 말씀드린 백 케이 언저리 부분을 일단 살짝 눌리고서 다시 한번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시장은 단기간 또 유동성에 대한 부분들 일으키면서 또 단기 개인 물량들 좀 털어내는 모습을 보였죠. 지금 위치에서는 신고가, 여기가 신고가였죠. 신고가에서 윗꼬리 달고 나온 부분에 이 부분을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고 살짝 한번 좀 밀린 모습이, 어, 밀리, 밀렸지만은 다시 한번 좀 올라가주는 모습 보이면서 이제는 좀 상방의 흐름을 좀 더 이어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최근 이제 사월 구일 날 이제 미리 말씀드렸었죠. 자, 바이낸스 사태인데 주요 관심 구간에 이제 머무르는 관심 구간 머무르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수급의 약세는 일부 이어지겠지만 엑스알피와 함께 눌림 분할 매수는 유효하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때가 보게 되면은 바로 요, 요 날이죠. 요 날. 요 날 말씀드렸는데 그때가 얼마였냐? 네, 칠십오 케이 정도까지도 밑에 빠졌다가 다음날 빠졌다가 올라온 모습이었죠. 자, 그러면서 이때 매수 분할로 다들 잘 칠십육 케이 밑으로 다들 분할 체결 다 되셨을 거고요. 자, 그리고서 우리가 끌고 온 모습이었죠. 자, 칠십육 케이 대비해서는 약 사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 수익을 가져갔고, 자, 그래서 말씀드렸어요. 자, 여기서는 일단 전고점을 돌파했는데, 자, 뭐다? 수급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이, 앞전이나 이때, 이때보다도 수급이 크지 않기 때문에 조정 한번 눌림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미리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그때 차트상으로 백십 케이 돌파했을 때 이제 말씀드렸던 게 미리 조정 나온 타이밍이라고 미리 언급드렸는데 살짝 눌림 나오는 모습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고서 사월 구일 부분 칠십육 케이 부분부터 접근했는데 슬슬 분할로 일부 차익 실현하자라고 말씀드렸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백 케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추격 매수 아니면 또 신규 매수를 잡았기 때문에 또 요 영상 보시고서 타점, 그리고 또 텔레그램에서 타점 잡으신 분들은 자, 천천히 보자, 분할 매도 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오늘 텔레그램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게, 자, 백 케이 부근에서 다시 추격 들어갔는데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수익 챙기셔도 되고, 저점에서 같이 타점 칠십육 케이 때부터 가-, 잡으신 분들은 백구 케이 언저리 부근 지지 여부 보면서 대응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빠르게 올라와줘서 흐름은 양호하나 수급이 이제 이어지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백십이 케이 돌파 여부와 백구 케이 언저리 지지 여부가 중요하기 때문에 체크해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렇게 실시간 좋은 타점들 계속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요. 여기 입장하시는 방법, 여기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칠에 칠육삼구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요 텔레그램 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요. 같이 대응하시면서 수익 내실 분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구간은 중요 구간이 이렇게 빨간 라인으로 쳐져 있는 구간인데 여기를 좀 지켜주면서 움직이고 있죠. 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백칠 케이 부분을 백칠 점 오 케이 부분이죠. 여기를 빠르게 좀 돌파해야지 이 지지했던 저항 라인 한번 눌렸다가 다시 올라오고 눌렸다 다시 올라오고를 돌파해서 올라갈 수 있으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 부근으로 다시 한번 안착을 할 수 있는 위치에 돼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 박스권을 충분히 거치고서 다시 한번 올라선 거죠. 자, 다만 수급이 아까도 말씀 텔레그램에서 언급드렸듯이 수급이 아직은 좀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 매도하자. 그리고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약 십 퍼센트, 팔, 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으니까 수익 차익 실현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요. 빠르게 말씀드렸던 백칠 점 오 케이 부분을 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가 지지 여부가 될 것 같아요. 백구 케이, 백구 케이와 함께. 자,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부분들이 좋게 나올 경우에는 다시 한번 상방으로의 흐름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고, 지금은 살짝 눌림받았을 뿐이지 잘 버텨주고 있어요. 결국에 지금 상방으로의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체크해야 될 거는 이제 백십이 케이를 돌파해서 안착을 하게 될 경우, 다시 한번 올 경우 다시 한번 요 신고가 위에, 네, 바로 백십오 케이 위에 저항 라인을, 아마 저항 라인이 아니죠. 요 신고가 라인 위로 제가 안착을 해야지만 아마 추가적으로 백이십 케이 부분을 돌파할 거라고 좀 보고 있죠. 자, 비트코인이 최근 들어서 확실하게 유동성, 전반적으로 시장에 대한 유동성들이 좀 줄었는데, 바로 비트코인 보유량 삼만 사, 아니, 삼백사십일만 비티씨가 기관에서 잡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죠. 자, 상장사, 사기업, 정부뿐만 아니라 이티에프, custody, DeFi 등 다양한 주체가 참여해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유동량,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있죠. 그러면서 시장이 전반적으로 예전보다 유동성이 많이 줄었어요. 자, 그만큼 물량이 없다는 거죠. 자, 물량이 없으면 없을수록 가치가 더욱더 증가할 수 있는 거고, 근데 여러분들도 잘 생각하셔야 될 게 무작정 계속 오르지는 않아요. 어느 정도 목표한 수익이 있다라고 하면은 기관들은 일부 또 처리를 차익 실현하는 거죠. 차익 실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는 이제 또 맞으면 따라 들어가, 급하게 따라 들어갔다가 어, 더 갈 것 같아 라고 하다가 따라 들어가면은 뭐 쳐맞는 거고. 자, 근데 또 시장에서는 계속 불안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말, 저는 칠십육 케이 부분부터 중요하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포인트 찝어드렸지만은 뭐다? 아, 또 떨어지면 어떡해? 이러다 보니까는 지금 현재 포모 현상이 강력하게 지금 나오고 있죠. 자, 근데 이 부분은 제가 미리 말씀드렸어요. 스트래티지뿐만 아니라 블랙록, 캐시우드도 지속적으로 그 칠십육 케이 부분에서 눌렸을 때 매수세들이 들어오고 있고, 또 미국 정부의 비트코인에 대한 매입 가능성이 계속 언급이 되고 있죠. 비축자산에 대한 부분들이 글로벌적으로 커져가고 있기 때문에, 자, 결국 이 얘기는 뭐냐? 자, 비트코인이 이티에프 기반 디지털 자산의 자금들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또 뭐다? 이더리움의 기관 자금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점점 메이저 코인들의 자금들, 기관 자금들의 유입이 시작이 되면서 시장의 파이는 더욱더 커질 수 있다. 미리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이제 마이크로는 빠졌는데 계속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고 해요. 이제는 스트래티지라고만 돼 있죠. 자, 비트코인 천사십오 개 추가 매수하면서 총 보유량 오십팔만 개를 돌파했습니다. 자, 이 스트래티지의 주요 주주로는 이 마이클 세일러도 있고 캐피탈그룹도 있지만 바로 뱅가드 그리고 블랙록이죠. 자, 자금을 운영하는 그리고 또 암호화폐 시장의 메인이 되는 자산운용사들이 스트래티지의 주요 주주로 올라와 있으면서 그들이 결국 견고한 강세 흐름에 계속 이어져 나갈 수 있는 거죠. 결국 그들만의 결국 리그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어요. 결국 나중에 또 급하게 지금이라도 포모를 느끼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지금 사야지 하는 순간에는 뭐다? 또 조정이 올 수 있다. 자, 그렇지만은 지금 위치로는 다시 한번 신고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 아닐까 보고 있어요. 자, 현재 위치에서 좀 세게 밀릴 경우에는 여기 백육 케이 부분, 백칠 점 오 케이 부분 여기까지도 한번 밀리고, 더 크게 밀릴 경우에 이 하단까지도 밀릴 수 있겠지만 일단 단기적으로는 이 하단 부분을 좀 지지할 것 같고, 지금 흐름은 다시 한번 요 신고가를 돌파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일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강하게 아직 수, 수급들 유동성이 아직은 좀 약하기 때문에 봐야 될 것 같고, 유동성이 붙으면서 여기를 강하게 뚫어줄 경우에는 단기적인 스탠스는 백십오 케이 부분까지는 한번 움직여줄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고, 일단 이 직전 고점에 대한 부분에 매도 압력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일부. 다만 아직은 끝이 아니고 좀 더 거래량이 터지면서 계속 좀 올라줘야 되는데, 일단 다소간의 등락을 보이면서 또 지루한 감을 보일 수는 있어요. 자, 그렇게 될 경우에 또 한 번 더 겁을 주기 위해서 이 하단까지 또 한번 슬쩍 내리겠죠. 네, 그러면 그때가 좋은 찬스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브라이언 컨텐츠 바로 씨에프티씨 위원장 후보죠. 유월 십일 현지 시간이죠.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새벽입니다. 자, 상원 인준 청문회를 개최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마지막 이제 퍼즐이 좀 맞춰지지 않을까 보고 있어요. 현재 에스이씨 그리고 오씨씨, 에프디아이씨 그리고 씨에프티씨까지 신암호화폐 인물들로 위원장의 구성이 마무리가 되면은 본격적인 규제에 대한 변화, 바로 완화죠. 완화에 대한 부분들이 시작이 될 거고 아마 격변의 시기를 겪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하원에서 지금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에 대한 역할 구분에 대해서 암호화폐 감독권 명확화에 대해서 디지털 명화법을 발의를 했죠. 이제 에스이씨의 권한들을 씨에프티씨 상품으로, 바로 디지털 토큰을 증권으로 보지 않고 상품으로 보겠다라는 거죠. 자, 이 법안은 규제 혼란 해소와 함께 암호화폐 산업의 성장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에스이씨의 업무들이 씨에프티씨로 넘어간다면 본격적 암호화폐 시장의 디지털 토큰으로의 변화되는 미국 정부에 대한 긍정적인 흐름 속에 암호화폐 시장은 다시 한번 유동성과 함께 본격적 강세장이 나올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정부에서의 기관 투자자의 본격적 진입에 대한 부분들, 규제에 대한 완화 부분이, 암호화폐에 대한 완화 부분이 시작됐고, 이제 정책에 대한 부분들 의회 통과를 시작하게 되면은 제도권 금융기관의 참여 확대와 함께 옛날만큼 엄청나게 빠르게 추세에 대한 흐름보다는 이제 시가총액 큰 애들은 이제 기관 투자자의 본격적인 진입으로 인해서 좀 흐름세가 좀 천천히 움직일 거라 보이고 있고, 여전히 시가총액 작은 애들은 작전 세력들의 손 타는 부분으로 인해서 펌핑 나오고 또 급락 나오고 이런 부분들이 계속 바뀔 거니까요. 조금 여유를 가지고 무작정 또 올라간다고 따라붙지 마시고 여유를 가지고 눌림줄 때마다 천천히 대응하시면 좋은 기회 잡으실 수 있을 거라 예상되고 있고요. 자, 영상과 함께 또 이렇게 텔레그램에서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공략 타점 포인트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무료로 진행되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팔일팔칠 칠육삼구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어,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됩니다. 같이 대응하시면서 수익의 기회 저와 잡으실 분들은 여기 있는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 모두 대박 나시길 바라겠고요. 자, 수익 보신 분들, 제 영상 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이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트레이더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